Words from Shakespeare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words라는 건 말 그대로 단어죠, 단어. 단어인데 s가 붙었으니까 단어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근데 from이 이 뭐뭐로부터 나온 이런 뜻이잖아요. 뭐뭐로부터 나온. Shakespeare는 영국의 극작가죠. 영국의 유명한 극작가입니다. 연극 대본을 쓴 유명한 작가죠. 한번 내용 봅시다. William Shakespeare is one of the most famous English writers. 윌리엄 Shakespeare는 뭐뭐 중에 하나다. One of는 뒤에 것 중에 하나 이런 뜻이죠. 그러면 뒤에 당연히 복수가 나와야 됩니다. 자, 여기 꼭 S 써야 됩니다. One of 쓰면은 가장 유명한 영국의 작가 중에 하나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겠죠. He wrote 37 plays, including Hamlet and Romeo and Juliet. 자, 햄릿과 Romeo and Juliet은 작품명이죠, 작품명. 이 작품들 많이 들어봤죠? 그는 37개의 37개의 희곡. 희곡이라는 건 연극 대본을 희곡이라고 불러요. Including은 여기 나와 있듯이 뭐뭐를 포함하여 이런 뜻입니다. 햄릿과 로미오 앤 줄리엣을 포함하여 37개의 희곡을 썼다. But 하지만 did you know that he created around 1,700 new English words? 하지만 did you know? 너는 알고 있었니? 라는 뜻이죠. That 이하를 그는 만들었다. Around는 대략. 자, about하고 비슷한 뜻이 되는 거죠. 대략의 의미 뒤에 숫자가 있을 때는 1700개의 새로운 영어 단어를 만들었다는 것을 너는 알고 있었어? 이런 뜻이죠. Shakespeare made some of the words by changing the parts of speech. For example, he took the noun gloom and made it into the adjective gloomy. Shakespeare는 만들었어 몇몇의 단어들을 끊고 by ing. 이건 뭐 자주 나오죠. By 플러스 동사의 ing는 뭐뭐 함으로써라는 수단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 parts of speech라는 건 여러분 문법 배울 때 품사라는 말 들어봤죠? 명대동, 형부, 전접감 이렇게 해서 외우잖아요. 품사를 영어로는 parts of speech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단어의 품사를 바꿈으로써 몇몇의 단어를 만들어냈다 이런 뜻이죠.
예를 들어서 그는 took the noun gloom, gloom이란 단어를 가져왔어. 그리고 gloom이라는 거는 뭐 우울함, 우울감 뭐 이런 명사죠. 명사, noun. 그래서 n이라고 써줍니다. 명사를. 그리고는 만들었어, 그것을. 그것이라는 건 이 gloom이라는 단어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면 뭘로 만들었어? Into 뭐뭐로 어떤 만들어진 대상, 만들어진 변화물을 의미합니다. Into를 쓸 때는 형용사인 adjective가 그 형용사예요. 그래서 ad라고 사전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Gloomy로 만들었어. Y를 붙여서. 보통 명사에다가 y나 ly 붙이면 형용사가 되죠. 이렇게 품사를 바꿀 때는 뒤에 어미라 그러는데 어미를 바꿔주면 품사가 이렇게 바뀌어집니다. He used it. 그는 그것을 사용했어. To 앞에 끊고요. 뭐뭐 하기 위하여, 이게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 되는 거죠. Describe는 묘사하다 라는 뜻입니다. 묘사하다. 묘사하기 위하여. 뭐 설명하다, describe, 묘사하다, 설명하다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는 겁니다. The sadness, ness는 요것도 접미사인데요. 명사를 만들어주는 접미사다. 그래서 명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명사를 만들어주는 접미사. 동그라미가 너무 작았죠? 명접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ness가 나오면 무조건 명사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Caused by death. 여기가 이제 ed 나와서 pp가 되는 거죠. 죽음으로부터 야기되어진, 만들어진 이런 뜻이죠. Another example is belongings. 또 다른 예는 belonging, 소유물. 이게 belonging이라는 게 소지품이라는 뜻이거든요. 소유물, 소지품. Ing가 붙은 걸로만 봐도 이게 이제 원래는 belong이라는 동사에서 시작됐다라는 걸 알 수 있죠. Ing는 동사에만 붙잖아요. 그죠? He changed the verb. Verb가 동사입니다. 그래서 동사를 V라고 표시를 하잖아요. 그죠? 동사인 belong을 a noun, 명사로 바꿨다. 그러니까 belong을 갖다가 belonging이라는 명사로 바꿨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Other words he invented are compound words. 자, 여기 한번 끊어볼까요? 자, 원래는 여기 other words라는 선행사를 꾸미는 other words라는 선행사를 꾸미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요 가운데 쓰였었겠죠. 여기에 쓰였었어요. 근데 목적격이기 때문에 생략이 돼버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생략이 됐다. 자, 그래서 그가 여기 한 번 더 끊어야 돼요. 그가 원래 invent가 개발하던데 만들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여기서는 그가 만들어낸 다른 단어들은 compound words다. Compound words. Compound는 원래 혼합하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 합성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죠. 합성어라는 건 두 단어를 합쳤다라는 뜻이에요. 합쳤다. 여기 밑에 써 있죠. 합성어. 자, it describes our eyes and their shape. 그것은 이거 바로 그것은 묘사한다. 우리의 눈과 그들의 모양을. 그러니까 요거는 좀 바로 나오기가 어렵죠. it이 가리키는 말이 없다는 거죠. 앞에. it이 뭔지 몰라요. 그러면 이게 지금 ABC 써 있는 게 순서일 텐데 이렇게 대명사 같은 게 앞에 안 나오는 게 툭 튀어나오면 A가 먼저 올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it에 해당되는 말을 찾아야 됩니다. These are words made by putting two words together. 이때도 these가 말이죠. These가 복수고 요게 요렇게 대신할 수 있죠. 이 말들은, 다른 단어들은 단어들이야. 어떤 단어들이야? 자, 만들어진 putting two words, 두 단어를 함께 모아서 만든 단어들이야. 이런 뜻이죠. 합성어라는 게 그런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B가 제일 먼저 올 수 있겠네요. 그죠? B가 제일 먼저 올 수 있겠어요. 그죠? One famous example is word eyeball. 한 개의 유명한 예가, 잘 알고 있는 예가 바로 eyeball이라는 단어야. Eyeball이라는 단어. 그 단어는 another compound, 아, 단어는 이게 이제 두 번째 올 수 있겠고, 그 다음에 그것은 표시한다, 묘사한다. 우리의 눈과 그것들의 모양을 의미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순서를 찾아내면 됩니다. 이런 대명사를 가지고. Another compound word from Shakespeare is birthplace. 또 다른 합성 단어는 어떤 합성 단어? 셰익스피어로부터 온, 셰익스피어가 만들어낸 합성 단어는 주어가 길죠? 그럼 끊어버립니다. 자, 이렇게 주어가 길 때는 핵심 주어를 찾아내야 돼요. 여기는 요게 핵심 주어, 핵심. 핵심 주어는 한 단어예요, 한 단어. 이게 단수잖아요, 지금.
그래서 길어도 여기 is가 단수로 나온다라는 걸 연결시켜서 기억을 해둡니다. 요런 문제가 중학교나 고등학교, 특히 고등학교 때 이거 주어가 길고 이렇게 동사를 수일치하는 문제가 심심찮게 나와요. 그래서 좋아하는 문제예요, 고등학교 때. 자, 아무튼 birthplace, birth라는 탄생과 장소라는 place가 합쳐진 탄생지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One of his characters says he hates his birthplace. One of his characters라는 거는 캐릭터가 여기서는 출생지, 캐릭터는 등장인물이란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등장인물, 등장인물이란 뜻 있고요. 이게 캐릭터가 나중에 이런 뜻도 있어요. 글자, 성격, 뭐 요 정도의 의미로 쓰입니다. 여러 가지 뜻이 있죠. 그의 등장인물 들 중에 하나가 말합니다. 이것도 얘가 주어죠. one이. of는 뒤에 거야, 앞에 거니까. 그래서 여기에 says, s가 들어간 거예요. 말한다 끊고, 자, 목적어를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죠. 여기는 이 뒤에 게 목적어예요. 무엇을 말했어요? 그가 싫어한다고. he라는 거는 등장인물이에요. 그의 출생지를. 그래서 고향을 싫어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단어라는 거죠. birthplace라는 게. It means his hometown. 그것은 그의 고향을 의미한다. Some of Shakespeare's words, 몇몇의 Shakespeare의 단어들 중에 몇몇은 were completely 땡땡땡. 완전히, completely는 완전히죠. 완전히 땡땡땡이다. The word elbow first appeared in the play King Lear. 자, elbow라는 단어는 처음으로 등장한다. 등장했다. Appear가 등장하다잖아요. 어디에서? 그 연극인 King Lear, 리어 왕이라고 하죠. 이거 희곡인 King Lear의 희곡에 처음으로 등장했다. 이게 elbow가 팔꿈치란 뜻이죠. Today we carry our luggage with us on vacation. 오늘날 우리는 운반한다. Carry가 운반한다죠. 우리의 luggage를. 이게 짐가방, 화물 뭐 이런 뜻인데 여행 갈 때 들고 가는 가방을 luggage라고 하죠. 근데 이것도 Shakespeare가 만들어낸 말이다 이거죠. 우리의 휴가 중에 luggage를 운반한다, 가지고 간다. 하지만 but before Shakespeare, Shakespeare 이전에는, Shakespeare라는 작가가 이 luggage라는 말을 만들기 전에는 people called it, 사람들은 그것을 불렀다. 이 luggage가 그 it이죠. 그것을 뭐라고 불렀어? travel bag이라고 불렀다. 자, 우리가 영국 사람들이 Shakespeare라는 작가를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문화적으로나 뭐 이런 그 작품, 특히 작품 면에서 언어적으로 영국은 약간 촌동네, 변두리 취급을 받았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중심지라면 뭐 원래는 로마였을 테고 그리스나 로마, 남부 라틴 유럽이었죠. 그 다음에가 이제 프랑스 정도. 그 당시에 굉장히 이 중세시대 전후로 문화적으로나 경제적으로 강대국이었던 프랑스 정도가 중심 국가였고요. 영국은 좀 변두리 지역이었는데 이 Shakespeare라는 작가가 나와서 많은 작품을 씀으로써 언어적으로 영어가 발전하는 아주 큰 계기를 만들었다. 그래서 조금 건방진 말이긴 한데 영국 사람들이 자기네들은 그 당시 영국의 식민지였던 인도하고도 Shakespeare라는 작가를 바꾸지 않겠다라는 말을 옛날에 하기도 했어요. 인도 사람들은 되게 기분 나쁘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유명한 Shakespeare가 이렇게 만들어낸 영어 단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복습 한번 해보고요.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세요. 수고했습니다.